상의랑 하의가 있는데
네,
상의에는 후드티랑 셔츠랑 니트가 있고
네, 네,
하의에는 치마랑 청바지가 있는데
네, 네,
이 상의 세 개에서 뭘 입을 건지 하나만 골라야 되고 하의에서도 뭘 입을 건지 하나만 골라야 되잖아요.
네, 네. 아, 그렇죠.
그래서 얘네는 동시에 고를 수가 없으니까 얘네가 합의 법칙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.
네. 아, 얘네가 합의 법칙이 적용이 된다는 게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 그러니까 뭐가 합의 법칙이 적용이 된다는 거죠?
만약에 얘가 세 개, 아, 두 개 있고, 세 개 있고, 두 개가 있으면
네네.
그 고를 수 있는 상의의 경우의 수가 7개가 되잖아요.
네. 아, 네. 그렇죠.
그게 2랑 3이랑 2를 더해서 나오는 거니까
네.
합의 법칙이 적용이 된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 얘네를 그러면 어떻게 하기 때문에 더한다는 거죠? 결국에는?
그 상의라는 같은 종류 안에 있으니까.